네, 잘 commit 되었죠? 그 다음에 해볼 것이 이 JS 확장자, javascript 대신에 typescript를 사용하고 싶어요. Next.js에서 TypeScript로 검색을 해서 가이드를 보면서 적용을 해볼게요. tsconfig 점 json이라는 파일을 프로젝트 루트 디렉토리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래요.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Next.js가 자동으로 알아채고 기본값들로 파일을 채워준대요. 근데 지금 서버를 한번 껐다 켜야 될 것 같아요. 컨트롤 C로 서버를 끄고 다시 yarn dev로 서버를 키겠습니다. 네, 뭔가 메시지가 나왔네요. 어, TypeScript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요거를 설치를 하래요. 친절하게 명령어도 이렇게 알려주네요. 그러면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바로 typescript 관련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하고 다시 개발 서버를 틀면은 typescript 사용을 감지했고 어, tsconfig json 파일을 만들었대요. 네, Next.js가 채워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할 일은 파일들의 확장자를 TypeScript를 의미하는 TS 또는 티에스엑스로 변경해줘야 하는데요. React에서 사용하는 JSX 문법을 사용하는 곳은 티에스엑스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 JSX 문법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어, 티에스엑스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잘 되나? 네, 잘 되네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commit을 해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TypeScript를 개발할 때 요즘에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VS Code 아이디이를 가장 많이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측 하단에 보면은 typescript 삼 점 육 점 삼 버전을 쓰고 있다고 나오는데 우리가 아까 추가했던 typescript 버전이 삼 점 칠 점 이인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러면 실제 사용되는 typescript 버전과 이 VS Code 아이디이에서 사용하는 버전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하고 Use Workspace 버전으로 선택을 해줄게요. 자, 이러면 .vscode라는 디렉토리가 생성이 됩니다. 네, 얘를 그냥 추가를 시켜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에디터의 설정을 commit해서 관리한다는 것은 조금 고려를 해보셔야 하는데, 예를 들어 내 개인 취향의 에디터 설정을 commit해서 다른 사람의 에디터에까지도 적용이 되게 한다면 그것은 별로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typescript 버전을 다른 사람의 VS Code에도 적용을 해야 하는데, 이 클릭해서 설정하는 것을 구두나 가이드로 전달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여기서는 이 코드를 추가해 줌으로써 적용이 되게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추가를 해주는데 바로 이전 commit이 typescript 적용 commit이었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commit을 하나 추가하는 것이 아닌 바로 이전 commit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는 git commit amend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추가를 하면 stage 영역에 있는 변경 사항들이 바로 이전 commit에 추가가 됩니다. 이것으로 여러분들은 이천십구 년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인 typescript 개발 환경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Stage 영역에 있는 변경 사항들이 바로 이전 commit에 추가가 됩니다. 당연히 commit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이 commit revision도 변경이 될 것이고, git commit이 내 로컬에만 있을 때는 자유롭게 amend 명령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이 commit이 이미 다른 원격 저장소로 push가 되었다고 하면은 이전 commit을 받은 작업자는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격 저장소에 push가 이미 진행된 상황이라면 amend 옵션 사용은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은 제 로컬에만 있는 commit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